안녕하세요. 건강정보 TV 웰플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중년 건강의 적, 나잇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운동을 해도 잘 빠지지 않는 나잇살, 그냥 두면 만병의 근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나잇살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빼야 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잇살은 왜 생기는 걸까요? 사실 나잇살은 근육이 부족하고 호르몬도 부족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특히 복부에 지방이 쌓이다 보면 내장 지방으로 발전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림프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 노폐물이 쌓이는데 이것이 지방이나 셀룰라이트 형태로 남아버립니다. 한마디로 나잇살은 우리 몸의 노화 현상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나잇살을 꼭 빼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보기 좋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내장 지방은 인슐린 민감도에 영향을 줘서 혈액을 끈적하게 만듭니다. 혈관 건강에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국 혈관 노화를 촉진해서 성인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나잇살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걷기 운동을 생활화하셔야 합니다. 일상 속에서 조금이라도 많이 걸으려고 노력해보시기 바랍니다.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셔야 합니다. 밥, 빵, 면 같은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충분히 섭취하셔야 합니다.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려면 단백질이 필수입니다. 율무밥을 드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율무는 신진대사를 돕고 습담 제거에도 좋습니다. 혹시 습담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한의학에서는 나잇살이 빠지지 않는 이유를 습담 때문이라고 봅니다. 습담은 세포 사이에 노폐물이 쌓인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기혈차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기혈차는 정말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도 좋습니다. 연잎은 살충작용과 지방분해에 도움을 주고 귤껍질은 소화를 돕고 지방분해에 효과적입니다. 율무는 습담 제거에 좋고 산사나무 열매는 습열 제거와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연잎과 귤껍질, 산사나무 열매를 각각 준비해 주십시오. 이 재료들은 각각 5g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율무는 약간 더 많은 20g 정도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냄비에 물을 약 1리터 정도 담고 준비한 재료를 모두 넣어주세요. 센 불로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하게 줄이고 약 30분에서 40분 정도 천천히 우려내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물을 걸러내서 차로 드시면 됩니다. 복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여러 번 차 대신 가볍게 드시면 됩니다. 꾸준히 드시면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나잇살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건강한 몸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보시면 어떨까요? 더 궁금한 점이나 좋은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정보 TV 웰플레이스였습니다.